아침에 이런 질문 드리기 조금 뭐 하시지만 여러분 하루에 화장실을 몇 번 갈까요? 한 번도 세본 적이 없어요. 그렇다고 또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카운트하는 거는 자유지만 하루에 화장실을 몇 번 가는지 카운트할 마음은 없습니다. 필요하면 가겠지요. 예. 씻으러도 가고 또 해결하기 위해서도 가고. 지난주에 씻으러 갔습니다. 씻으러 들어갔는데 뭔가 느낌이 아니에요. 좀 어둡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위를 쳐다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욕실의 천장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에요. 바로 찍었습니다. 전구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나갔습니다. 맛이 갔죠. 그래서 집안에 오는 전원을 차단하고 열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선 하나가 접속이 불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접속을 하고 스위치를 올렸습니다. 불이 안 들어와요. 그래도 다시 또 내리고 또 했습니다. 그 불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희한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원래의 전구가 지금처럼 밝게 빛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는 밝게 빛나는데 그 안 나오는 전구는 한 30% 나오나? 살다 살다가 그런 전구는 처음 봤습니다. 그것까지는 제가 찍지를 못했는데 나오기는 나오는데 이게 전구의 기능 발휘가 제대로 되지 않는 그렇게 빛이 나오는 경우가 이게 있을 수가 있나? 그 두 개의 전등을 보면서 오늘 내 자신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 백성의 모습을 묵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전구의 가치가 어디에 있습니까? 전구의 가치는 밝게 빛나는 데 있는 거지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들의 가치는, 나의 가치는, 여러분의 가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마태복음 5장 13절 16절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래요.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기 위하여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소금이 되어라, 빛이 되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도대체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이기에, 우리가 어떤 사람이기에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그렇게 선언하실까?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사람. 지금 말씀을 계속 전하면서도 마음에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담감은 계속 묵상하고 계속 전하고 계속 훈련받고 계속 배워야 된다라는 하나님의 오트세메이온 사인으로 제가 인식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하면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어제까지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었는데 오늘 아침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은 그냥 교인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은 누구냐 하면 그 말 그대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비록 매주 열심히 변함없이 예배당에 왔다 갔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마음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나의 마음을 그냥 가지고 다니는 사람은, 그 사람은 주님께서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는 뜻은 다른 뜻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내 안에 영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이것은 우리의 기분에 따라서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도 저와 여러분의 기분에 따라서 돌리는 삶이 아닙니다. 여러분, 직장 생활도 자기 기분에 따라 생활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은 별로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내가 회사 출근 안 해야지, 하지 말아야지. 오늘은 기분이 좀 안 좋으니까 내가 안 나가야지.
오늘은 컨디션이 별로니까 내가 안 나가야지. 뭐 안 나갈 수 있습니다. 예. 회사에서 해고되면 돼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는 말씀은 우리에게 청유로 드린 말씀이 아닙니다. 품을까요? 품지 말을까요? 그것이 아니고 품으라. 이것은 명령형이에요. 명령은 무엇을 요구하는 겁니까? 우리에게 복종과 순종을 요구하는 거예요. 교회가 타락하고 성도가 타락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내 믿음의 삶 속에 복종과 순종이 없습니다. 복종과 순종이 무엇입니까? 내 마음과 내 뜻과 달라도 주인이 아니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군대는 지휘관의 명령에 절대 복종해야 돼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라고 하면 우리의 대장 되시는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지휘관의 말을 들어보고 말씀 들어보고 내 마음에 맞으면 뭐 내가 따르든지 아니면 거부하겠습니다. 이것은 순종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든지 불순종하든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요. 그러나 그 선택에 따른 결과는 다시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이냐? 두 번째, 그리스도인은 성령 충만한 사람. 로마서 8장 9절 같이 읽을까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전 제가 이 말씀 참 좋아해요. 누가 되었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이 지금 함께 하셔서 하는 일인가. 찬양을 하든지 뭐 생명사역을 하든지 교사로서의 사역을 하든지 뭐 주차 사역을 했든지 지금 하나님의 영이 나와 지금 함께 하심으로 사역한다고 하면 그것은 헌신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영과 상관없이 그냥 한다고 하면 그것은 노동이 될 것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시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 길이, 그 사역이 기쁘고 감사할 것이고, 하나님의 영과 상관없이 한다고 하면 그 일이 아무리 재미있고 보기 좋아도 그 안에는 아무런 기쁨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하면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시다. 창조주 야훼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나의 주인이시다. 그것을 고백하고 사는 사람이죠. 여러분, 우리는 육신과 정신과 영으로 존재하지만 하나님의 기본적인 존재 방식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영으로 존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제가 신학교 다니면서 가장 충격적으로 깨달은 메시지 중에 하나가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내가 예배당의 자리에 얼마나 많이 앉아 있었는지 몰라요. 신학교 다닐 때는 학부부터 대학원까지 7년 동안을 화요일 예배, 수요일 예배, 목요일 예배 끝나고 교회 가서 또 금요 기도회, 주일 예배, 수도 없이 많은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살아온 날 동안 수도 없이 많은 예배를 드렸고 또 앞으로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무엇을 간과했냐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무엇으로 예배를 드리냐면 육신의 몸뚱아리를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거짓된 자세가 아니라 거짓된 마음이 아니라 나의 영으로, my soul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야 된다. 예배해야 된다. 얼마나 많은 세월 동안에 육신만 앉아서 내가 입술을 벌려서 찬송한다고 하며 하나님을 속였던가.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문제가 뭐냐 하면 교회 타락이 어디서 있어지냐면 가짜 예배가 많아지는 겁니다. 예배가 가짜고 찬양이 가짜고 기도가 가짜고 메시지가 가짜고 종교적 행위에서 끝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영으로 찬양하지 아니하고 영으로 헌신하지 아니하고 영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면 그거 다 가짜예요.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아니하는 메시지는 다 가짜예요. 에녹이 300년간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그러잖아요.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그 삶을 그대로 주의 나라로 최고의 의전을 통해서 불말과 불수를 통해서 하나님이 데려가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죽음을 보지 않게 하셨을까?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고 하면 에녹과 같이 엘리야와 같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데려가는 사람이 된다. 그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찬송가 430장에 이렇게 찬송하잖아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여러분, 누가 무당입니까? 누가 무당이에요? 굿판에 참여하는 사람? 아닙니다. 굿판에 참여하는 사람은 무당이 아니라 귀신을 숭배하는 사람이지요. 무당은 누가 무당이냐면 귀신의 영을 받은 사람이에요. 귀신의 영을 받은 사람. 사단의 영을 받은 사람이 바로 무당짓을 하는 겁니다. 누가 그리스도인입니까? 예배당에 나온 사람이요? 예배 드리는 사람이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하나님의 영과 함께하지 아니하는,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하지 아니하는 예배는 육신의 예배지 우리가 드려야 될 영적 예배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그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창조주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 때문에 나와 하나님 사이에 막혔던 영원한 죄의 간극이 허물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어요. 예배 드릴 수 있는 자유가 생겼고 언제 어디서든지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그 은혜의 길을 주님이 열어주셨기 때문에 그 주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지요. 하나님의 존재 방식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영으로 존재하십니다. 그래서 그 영을 받은 사람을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성령 순종의 사람이다. 성령 순종 충만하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영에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의 성령 충만은 자기 기분에, 자기 감정에 쏟고 있는 거예요. 내 흥분된 상태를 성령 충만함이다, 그렇게 쏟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다고 하면서 누가 되었든지 자기의 뜻을 앞세우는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주님의 사역을 하든지 꼭 물어봐야 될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지금 나는 성령 충만한 상태이며 성령 순종하는 상태인가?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이냐? 세 번째, 주님 뜻대로 사는 사람. 로마서 12장 2절에 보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왜 분별하자는 거예요? 분별해서 무엇 하자는 겁니까? 분별해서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달았으니 그 뜻대로 제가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사람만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분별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 분별하기 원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로마서 말씀으로 새벽 행진 13을 진행 중에 있는데, 로마서는 1장부터 11장까지가 신앙생활의 원리고 12장부터 15장까지가 신앙생활의 실천이고 16장은 감사와 축복으로 마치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 신앙생활의 실천편 로마서 12장 1절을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그러니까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원칙이 뭐냐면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 몸이라는 것은 육신만을 말하는 것도 아니고 정신만을 말하는 것도 아니고 헬라어로 소마라고 하는데, 우리의 마음과 육신과 정신과 영혼이 통전적으로 하나가 되어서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제물이 아니라 썩은 제물이 되면 하나님이 받으실 수가 없잖아요. 그 신앙생활의 두 번째 원리가 무엇이냐? 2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그렇죠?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자가 다음에 행해야 될 삶의 두 번째 원리가 무엇이냐면, 그렇게 영적 예배를 드렸다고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겁니다. 뜻대로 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을까? 참 어렵죠. 이 마음 공부라는 메시지를 들으면서 참 불편하죠. 저도 불편하고 저도 힘들어요. 그런데 나를 끊임없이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기 때문에 야, 이거 평생 내가 마음 공부 제대로 해야 되겠다. 예수님의 온유함과 겸손함을 내가 평생 배우고 배워도 부족하겠지만 그렇게 배우고 살아야 되겠다. 다시 한번 또 결단하고 또 결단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한다라는 것은 결국 예수님의 마음으로 내가 물들여지는 것을 말하는 거지요. 그렇게 물들여져서 그렇게 예수님의 마음을 분별하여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내 뜻을 버리고 주님 뜻대로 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찬송하잖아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근데 얼마나 여러분 삶 속에서 뒤돌아섭니까? 그렇게 찬송했던 사람이 내 마음과 내 뜻과 맞지 않는다고 하면 얼굴 바꾸고 태도 바꾸고 뒤돌아섰잖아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그렇게 입술로는 찬송하면서 얼마나 많은 세월 동안에 얼마나 많이 뒤돌아섭니까? 그렇게 말씀을 듣고도 예배당 바깥으로 나가면 바로 내 뜻을 내세우면서 혈기를 부리지 않습니까? 예배당 안에서는 그렇게 말씀을 들을 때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성령 충만, 성령 순종하겠습니다 해놓고 예배당 밖으로 나가면 바로 내 뜻을 꺼내놓고 혈기를 부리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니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예배당에 모이는 것이 아닙니다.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 완악하고 게으른 종을 통하여 관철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이죠. 한번 따라서 할까요? 주님, 저를 통하여 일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시작, 하나님은 주님 뜻대로 사는 그리스도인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이것을 형통이라고 그래요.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형통이 있습니까? 기쁨이 있습니까? 예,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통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마음속이 불편하십니까? 괴로우십니까? 기쁨이 사라졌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뭔가 불통이 되었고 형통과 상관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 같지만 내 뜻을 가지고 감당하기 때문에 기쁨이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왜 우리가 주님 뜻대로 살겠다라고 찬양을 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 뜻을 앞세우고 살아봤잖아요. 내 뜻을 앞세웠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난지 경험했잖아요. 한마디로 내 뜻을 앞세우고 살아봤더니 결론은 망하더라. 그래서 당신 주님 뜻대로 사세요라고 제가 이 아침에 강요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내 뜻을 앞세우고 살아봤더니, 그래서 아이들이 자라면서 내 뜻도 앞세우고 이리저리 깨어지고 넘어지고 자빠져서 그런 경험을 통해서 아, 아니구나. 내 뜻을 앞세우고 살았더니 나는 넘어지고 자빠지고 실패하는구나. 그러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고 살아야 되겠다. 내 뜻을 앞세우고 살면 나는 망하는구나. 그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을 앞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뜻대로 사는 삶이 거룩한 삶이요, 가치 있는 삶이요, 주님 뜻대로 사는 삶이 소금과 빛으로 쓰임받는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왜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왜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자는 것입니까? 오늘 말씀에 그 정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다. 입술로 영광 돌리는 것도 귀하지요. 마음으로 영광 돌리는 것도 귀하지요. 그런데 우리의 드러나는 외적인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오늘 말씀 16절을 보십시오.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의 착한 행실을 누가 봅니까? 하나님이 보시죠. 우리의 착한 행실을 누가 봅니까? 같이 그리스도인 된 자들이 보죠. 더 심각한 것은 우리의 행실을 누가 봅니까? 믿지 아니하는 가족들이 보고, 믿지 아니하는 주변의 지인들이 보고, 세상 사람들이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마땅히 이 세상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영적 책임을 가지고 복음의 책임을 가지고 우리의 언행을 조심하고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드러나도록 해야 될 텐데, 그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예배당 안에 교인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드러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충만하면 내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깊이 깊이 물들어지면 그것이 밖으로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밖으로 흘러나오는 것을 소금과 빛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소금과 빛은 그래서 은유적 표현입니다. 소금과 빛은 우리의 밖으로 드러나는 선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행실의 은유적 표현이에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선한 행실이 없고 우리에게 섬김과 나눔과 도움의 행실이 없다고 하면 집 안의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집 밖의 사람들도 우리를 비난하게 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을 무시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사는 사람을 New Creation, New Being, Born Again, 거듭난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전혀 새로운 존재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 우리는 전혀 다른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 밖에 있을 때는 소금과 빛과 상관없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마음과 끊임없이 접촉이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선한 행실로 세상 사람들에게 그렇게 소금으로 빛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 창립 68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오래되었다. 이것이 전통입니까? 오래된 것이 무엇이 전통입니까? 우리가 자랑해야 될 전통이라고 하면 68년 동안 한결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주인 되시고 한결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하며 한결같이 세상 가운데에 우리가 소금과 빛으로 드러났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마지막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인의 마음 공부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받아 소금과 빛으로 쓰임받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기도하겠습니다.